먼저 정글 할게요. 아, 뭐야.
에?
뭐 재미?
진짜?
제가 정글 할게요.
아, 저 정글 지금 골랐는데?
아, 그래요?
가면 돼. 아니야, 픽 안 했잖아.
<laughs>
그럼 이거 한번 해봐야 돼?
원딜을?
아니, 정글.
아니, 말라니까 님은?
뭔데?
<laughs>
님은 정글 하면 안 돼. 님은 그냥 원딜 가요. 정글이라. 정글 스타일이 아니야.
아, 웃겨.
아, 그래요?
그냥 원딜 가가지고 레드나 먹어, 정글.
저 담배 좀 사올게요.
네. 아, 스페, 스페.
아, 뭐하지? 빨리 골라야 되는데?
뭐하지? 모르간 할까? 블리츠 할까? 모르간 할까?
응? 응?
블리츠 할까? 모르간 할까?
중간
아, 모르겠다. 그냥 골랐다. 아, 내 회사 가서 집 가서 잠자야겠다.
어, 아직도 시작 안 했네.
자리에들 계신가요?
야,
아, 전 아이스크림 좀 먹고 올게요.
라면 끓이고 와도 될 것 같아, 이거.
뭐라 뭐라? 뭐 어떤 거?
라면 끓이고 와도 될 것 같아요.
라면?
네.
100% 아니에요? 100%? 100%인데?
아까
시작했네. 그냥. 설마 람머스냐? 람머스 top이면 못 되는데?
왜?
한번 심심해서 하려더니.
일반인들 뭐.
EQW.
아니야, 근데 람머스 진짜 못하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모르가나님.
네?
진짜 한숨 쉬면 던질 거예요?
와, 이제 시작했네.
응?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한숨 쉬면 던질 거예요?
아, 이거 내 아이디 아니에요.
남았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왜요?
와, 초장에 갔다는데.
던지려고요?
아, 던지시는지 궁금해서. <laughs>
<laughs> 던지겠라고?
한숨 한 200번 쉬면 되나?
람머스가 서폿이구나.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람머스 서폿이야?
마이가 top이겠지만.
람머스 구르면 전 뛸게요.
네. <laughs> 그럼 난 이제 뒤지고. <laughs>
응? 마이가 있는데요?
진짜 람머스가
어?
아이고.
top이야, 이거?
싸우님?
아, 개오반데, 이거?
싸우님?
빵태님. <laughs> 나 죽을 것 같은데.
빵태님?
<laughs> 나 레드한테 죽을 것 같은데.
우리 빵태님 어떻게? 내가 먹어도 돼요?
아, 씨발, 람머스가 top이네, 이거?
어디 갔어?
좆됐네.
에이, 가자.
어떡하지? 근데 우리 너무,
<laughs> 빵태님 가.
우리 준 거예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5번이라고?
어, 근데 뭐야? 르블랑 서폿이야?
누구랑 듣고 싶은데?
당황스러운데?
그래요?
어,
아, 람머스는 좆됐네.
아, 뭐야.
처치했습니다.
큰일 났네.
미드 조심요. 킨드 내려갔어요.
네.
어, 근데 죽을 것 같은데. 나 이름 안 찍으면? 조심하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위에, 위에, 위에.
근데 람머스.
킨드 mid.
처치했습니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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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어, 나이스. 어디였어?
킨드 내려가요.
어, 나이스.
아! Nice, nice!
나이스. <laughs> 우리 이겼다.
레드의 힘이었다. 감사합니다.
<laughs>
킨드 어디 갔지?
Bottom 쪽에 내려갔어.
근데 상관없어. 우리 이겼어, 지금.
마이 어디 갔지, 근데?
밀겠다는 거. 이거 하나 더 밀고.
아, 한 번 더, 네.
예. 어, 왔네? 가자. <laughs> 빠른 포기.
아.
템플이가 뭐지? 아, 이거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이, 죄송, 죄송.
괜찮아요? 까비?
죄송, 죄송.
어, 속박 맞으려고 했는데.
괜찮습니다.
다 예상했죠.
<laughs>
킨드 bottom 쪽에 있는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킨드 mid.
람머스 노플? 아, 킨드 와서 안 되겠다, 이거.
피가 얼마 없지만은, 먼저 들어가야,
어, 이런.
누구야? 아, 얘였나 보네.
제가 진짜 같이.
아, 아깝다.
미드 미아예요, 마이.
에이? <laughs>
미드 미아.
뭐야, 아,
베인 누릴 걸.
그러게.
누가 누군지 <laughs> 몰랐어요, 저도. 여기.
남편 되게 잘하던데.
학살 중입니다.
다다다다다다.
top 조심요. 네, 킨드 이거 먹고 갈지도 모르겠어요. 아, 여기 있다. 미드 있다.
아, 뭐지? 전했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어, 어.
어,
킨드 bottom 내려왔어요?
네.
다다다다다다다.
아깝다. 음.
람머스. 잡자. 오면 잡자, 오면.
오면 잡자,
네. 안 오나? 안 오나? 안 오나?
뺐다. 타보겠다.
미드 미아, 아, 미드란다. <laughs> 미아요? <laughs>
람머스 아직 노플이거든요, 이거? 오면 잡을만해, 이거.
킨드.
미야, 미야.
킨드 top 올 것 같긴 한데. 아, 일단 한 턴 빼, 한 턴 빼. 라인 너무 많다. 라인 많아.
네. 이거 먹고 가죠.
응?
응?
응.
람머스.
이거 킨드, 킨드.
쏴, 쏴, 쏴. 가자, 가자. 아, 근데 많이 보는데, 이거.
아이고.
저런.
많이 없어졌어요.
아깝다. 쟤 왜 맞아 들어오지?
안 돼. 안 되겠다, 안 돼. 위로, 위로. 나 갈게. 마이 없으니까 해볼만 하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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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혼자
응, 응.
오, 나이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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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마이, 마이.
오.
아,
아, 이거 마이 없었으면 괜찮았는데 마이 있었네.
아깝다. 이거 한 번만 막아주세요, 짜오님.
네.
아, 라인 너무.
라인 너무 힘든데?
나 없는데.
미드 미아예요, 미드 미아. 마이 미아.
어, 어디다 던져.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마이 어디 갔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맛있는 거 없네. 아, 아깝다. 어, 뭐야.
미드 미아. 빼야 될 것 같은데요. 마이까지 다 갔는데.
응, 응.
네, 빼고 있어요.
와봐, 자식들아.
나 이거 안 돼. 화면이
어, 아무리 그래도 아프긴 하다.
너무
너무 카운터가.
그 카운트인데, 진짜.
네, 킨드.
죽었어?
저 새끼 지금 엄청 많다.
어, 약간, 4death, 4death.
오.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안 돼.
미드 가셔도 돼요, 저. <clears throat>
뭐가 안 돼?
뭐가 안 돼?
어차피 뚫릴 것 같긴 한데.
이거. 화면이 고정돼 있어.
그 Y인가? 그거 눌러야 될 텐데.
Y.
와이.
됐어?
어, 됐다, 됐다.
미드가 3명이야?
나이스! 덤벼라, 덤벼라.
어, 내 거다.
어? 아,
어, 나이스.
어, 내 거 아니네.
정말 숟가락 하나 얹었다, 저거.
<laughs> 아, 잡았어, 잡았어.
폭탄 하나 얹었다, 폭탄 하나.
숟가락 하나 얹었습니다. 어, 잠깐만.
어,
나이스,
나이스.
어!
아이까.
내 거.
<laughs>
람머스.
어, 람머스.
띠로리. 과한 욕심이었어.
아, 아,
이렇게
어, 이게 안 맞네?
top 가도 되나요?
아,
아이고야.
미드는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스킬이 없어, 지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아이고. 아이, 아이, 깜짝.
아군이 당했습니다.
말해도
왜 키워? 어머,
야, 이거.
아!
나이스.
뭐?
나이스.
아, 이거 완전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어!
<laughs>
아니, 바이게 챙겨, 바이게. 이런 거 중요해, 이런 거 정글이. 140원.
이거 먹자.
어, 마이 있다.
바이, 바이, 빼, 빼, 빼.
어디?
여기 마이야? 뭐야, 이거.
어, 이거 치자고?
네. 이거 먹어도 돼요? 뭐, 걸렸는데?
응, 걸렸는데? 어?
겁주기.
오, 나이스다.
학살 중.
오.
아군이
아, 아무것도 못 썼네.
와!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아, 되게 안 죽는다, 진짜.
맞아. 나이스.
해야겠다.
한 명 더. 이제 밀겠네?
응. 근데 쟤 쫄아서 집에 갈걸? 어, 레드 먹은다, 얘.
내 건데, 저거.
근데 렝가가 먹을까?
전멸 쓸 거야. Come here. 어디로 갔니?
어디로 갔냐?
어디 갔냐? 진짜? 어디 갔대?
빵.
어이구야.
죽었어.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세치 뭐야?
어!
아, 짜증나.
딸피다. 아깝다.
아, 람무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얘 진짜 빠르다.
여기 람머스요?
어?
응.
나이스.
나이스.
전장의 지배자.
못 먹었다.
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속성 맞췄는데. 없어졌네.
전장
<laughs> 피터 당황했어.
와! 아, 오지마.
야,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어, 어.
왜 딸피야? <laughs> 몇이에요?
야, 개새끼야.
오,
야, 이 개새끼야.
오, 여보자.
오, 승전보, 갓전보, 살았다.
살았어.
어, 씨발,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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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공 써주고, 이러면서 베인 한번 따주고,
이러면서
그 딸피로? 오, 레드 있구나.
야, 뭐냐?
야, 뭐냐. 뭐야, 이거.
와, 완전 탱탱 가네, 쟤.
탱이, 완전 탱이네.
나머지 템 먹었네.
저거 때리면 내가 더 아플 것 같아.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돼.
아이고. 나 이거 참.
적 더블
1호링.
끝났네?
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 팀?
그니까. <laughs> 다 티어 어디예요?
요번 판은 정글 빼고 다 잘했다.
실버요.
아,
저도 실버요.
와, 나 명예, 세 개다.
오.
씨발, 명예 왜 하나도 없냐?
하나도 없네.
<laughs>
님 뭐 했는데요?
그냥,
렝가, 렝가.
아, <laughs> 아, 진짜.
아, 전판 드렸어요. 렝가
제가 드릴게요, 하나.
전판 아까 드렸는데, 전판은 드렸어.
저도 전판 드렸어요.
아, 그렇게 바라는 건 아닌데, 하나도 없으니까 존나 놀랬어.
아, 그렇게 바라는 건 아닌데, 제가 드릴게요, 지금. 강한 정신력. <laughs> 드렸어요.
아니, 괜찮아, 안 줘도 돼.
괜찮아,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아니, 나눠 먹자고 이렇게 한 건데.
아니, 옆에 여자친구가 세 개나 받았다길래, 난 하나도 없길래 웃겨가지고 말해본 건데.
옆에 여자친구가 세 개나 받았다 그랬는데 나는 하나도 없길래 웃겨가지고, 씨. 말해본 건데. 아, 제가 드렸어요, 방금 나오면서.
아, 웃겨.
어디 보자. 난 아무것도 안 줬네.
<laughs>
저는 번갈아 가면서 드려갖고.
이번에 나 미드 갈래.
이번에 나 미드 갈래.
미드 갈래.
미드 갈래.
미드 가고,
미드 가고,
그래?
정글,
정글, 전 top 한번 갈게요.
제가 정글 갈게요.
<laughs>
제가 가볼게요.
어, top이야? 아, 번갈아가면서 가.
번갈아가면서 가.
저 원딜을 아예 못하는데요, 저는.
정글 못하면 연습 한번 해야지.
정글 못하면 연습 삼아 해야지.
배워야지.
배워야지, 그러면 알려줄게, 내가.
알려줄게.
<laughs> 원딜 아예 못하는데.
원딜?
원딜?
원딜은 알려주기 어렵다.
원딜은 알려주기요. 알려주기가 좀 어려운데.
아, 스캄 해볼까? 재밌겠다.
아, 그냥 전부 할까?
좀 자이라 해봐야지.
서포님 원딜 하실래요? 저 서포 할 수 있는데.
어, 아니, 나 CS를 진짜 못 먹어요.
아, 못 먹어도 괜찮아요. 저는
아, 오케이, 오케이.
씨발, 야구나 봐 할까?
콜, 콜.
네, 제가 서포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레오나 나미 뭐 할까요?
어, 그냥 하고 싶은 거예요.
나미 할까요?
왜냐면 봇은 잘 모르겠어요.
죽음은 바람과 같지.
아, 그러면,
늘 내 곁에 있으니.
이미 살 수 있는 걸로. <laughs>
아, 제가 살 수 있는 거예요? 아, 나미.
서로 살고 사는 걸로.
응?
뭐야? 뭐야.
엥?